호? 쉿. 호이. 해? 축구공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자, 딸랭이. 우와. 복순아, 너 안 힘들어? 안 힘들어? 아, 아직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돌아. 다람쥐! 돌아. 복순아, 두 바퀴 돌아. 돌아, 돌아, 돌아. 그럼 세 바퀴 돌아봐. 돌아, 돌아, 돌아. 옳지. 어이구, 세 바퀴 돌았어. 자, 간식 먹어. 천천히 먹어야지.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앉아. 방석으로 가. 방석으로 가. 방석으로 올라가. 올라가. 엎드려. 엎드려. 엄마 던지면 가! 하면 가야 돼. 아직 가 안 했잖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틀렸어, 틀렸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이거 먹다가 뱉으면 어떡해, 이거 봐. 너가 먹다가 뱉은 거. 앉아있어. 엎드려. 응. 엄마가 가 하면 가야 돼. 기다려. 가!
우와! 다시 방석. 방석으로 가. 어. 기다려. 엄마가 가! 하면 가해. 아직, 아, 틀렸어. 복선아, 넌 끝났어. 틀렸다고, 틀렸어. 완전히 틀렸어. 엄마가 가 하면 가야지. 다시 방석. 방석으로 가. 기다려. 엄마 가 하면 가야 돼. 기다리는 거야. 가! 잘했어. 인형도 갖고 와. 갖고 와. 잘하네, 강아지가. 응? 응? 복선아, 근데 이거 맛있냐? 아빠 어딨어? 아빠 방에 있어. 가서 아빠 뽀뽀 한번 해주고 와. 아빠 뽀뽀. <laughs> 아빠 방에 들어갔다니까. 어. 뽀뽀 해주고 와. 뽀뽀했어? 너 뽀뽀 안 했지? 안 했어? 뽀뽀하고 와야지. 아빠 건들고 왔지 너. 뽀뽀 똑바로 해주고 와. 뽀뽀 해주고 와. 빨리 가서. 정확히 해주고 와. 뽀뽀. 뽀뽀 해주세요. 아빠 뽀뽀. 아빠 뽀뽀. 어.
옳지.
뽀뽀했어? 아, 뽀뽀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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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선아, 사기치면 안 돼. 뽀뽀 정확히 해주고 와야지. 앉아. 진정해. 진정. 엎드려 다. 진정을 해야지. 진정. <laughs> 너 세배했어? 다시 일어나. 세배? 세배? <laughs> 빵 안 했어. <laughs> 세배. 옳지? 어이구, 세배했어. 세배, 세배. 다시 세배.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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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우리 강아지가. 복선아, 이거 엄마 먹어봤는데 별로 맛없는데. 맛있어 이게? 응. 아유 잘해. 아유 잘해. 히히히. 복선아, 먹어도 먹어도 먹고 싶어? 자, 딸랑이. 우와. 돌아. 복선아.
살쪄가지고 너 힘든 거야. 일로 와봐. 이리 와봐. 너 살쪄서 코 골지? 잘 때? 운동을 해야지, 그지? 복선이는 잘 때 코 곤대요. 살쪄서. 준비됐어? 어, 준비됐어. 히히히. 준비됐어? 준비됐어? 어, 준비됐어. 우와! 10번 해야 돼, 10번. 10번에 한 번 먹는 거야, 알았지? 한 번에 한 번 먹는 거 아니고. 아니, 준비되냐 안 물어봤는데? 준비됐어? 어. 앉아. 엎드려. 기다려. 기다려. 준비됐어? 어, 준비됐어. 몇 번 했어, 복선아? 생각이 안 나? 몇 번 했지? 한 번 했나? <laughs> 아, 이거 해. 알았어, 이거 해, 이거 해. 어, 다람쥐. 한 5번 한 거 같아. 몇 번 했지? 한 번 한 거 같아. 9번 돼야 돼, 9번. 알았지? 준비됐어? 어. 우와! 준비 잘하네, 강아지. 준비됐어? 어, 딸랑이 할까? 어, 딸랑이 할 거야. 딸랑이 할 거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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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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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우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흥분을 하면 안 되지. 기다려. 던질게. 그렇지.
우와. 물 먹고 와. 물. 물 안 먹어? 물 어디 있는데, 물? 응. 이거 먹어, 먹어. 물. 물 먹어. 안 볼게. 물 먹어. 알았어. 안 보고 있다니까. 먹어. 안 본다고. 아, 안 먹어? 일로 와, 그러면. 이거 먹어. 그럼 물 먹어. 물 먹어야지. 물 안 먹어 너? 빨리 물 먹고 와, 가서. 물. 물 먹고 오세요. 물. 물 어딨어? 물. 물. 안 쳐다볼게. 먹고 와. 알았어. 안 본다고. 물한테 가. 가, 물. 응. 엄마 안 본다. 응. <laughs> 안 볼게. 알았어. 이렇게 숨어. 엄마 안 봐. 진짜 안 봐. 안 본다. 안 본다고. 안 봐. 안 보고 있어. 카메라도 안 찍어. 알았어. 그럼 이따 먹어. 일로 와. 안 쳐다볼 때 먹어. 일로 와. 휴! 아, 기분이 나빠? 물 먹는 거 쳐다봐서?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아, 안 할게 이제. 안 쳐다볼게. 안 쳐다보면 먹어. 알았지? 이따가. 엄마 미안해, 쳐다봐서. 방석에 가 있어. 방석에. 방석으로 가 이제. 여기 방석에 가 있어. 알아서 물 먹어. 그럼 가서. 물 먹어. 너 목마르잖아. 그럼 일로 와. 방석으로. 일로 와봐. 복선아, 너 등에 까만 털 났지? 보여줄까? 까만 털 난 거? 복선이 등에 까만 털 났대요. 봐봐. 이거 봐봐. 까만 털 났지? 복선이 너 등에 까만 털 났지? 신기하지? 어? 야옹이. 야옹. 야옹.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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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갔어, 갔어, 야옹이. 아, 야옹이 갔어.
갔지. 야옹이 일로 와서 미안해. 일로 와. 야옹이 얘기해보라 그래가지고 엄마 한번 해봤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미안해. 응. 엎드려. 힘들지 너. 봐봐. 복선이 등에 까만 털 났지? 까만 털 구경시켜주자. 까만 털. 여기 털만 까맣게 났지? 어디 가는데 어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손. 손. <laughs> 오, 기다리라고 안 했는데 기다려. 멋있어. 오, 멋있게 생겼어. 오, 먹어! 잘까 이제? 자, 놀아달라 하지 말고 이제 다 놀아줬어. 엄마도 힘들어 이제. 맨날 맨날 24시간 놀아줄 순 없지. 자, 엄마 바빠 이제. 자, 할 거 하자. 이제 개인 정비해. 복선이 개인 정비해. 엄마 아빠도 이제 개인 정비할게. 개인 정비 시간. 양치도 하고 복선이. 응? 이것은 고구마가 다 된 것 같은 소린데. 근데 오늘은 못 먹지. 먹을 거 다 먹었기 때문이지.
개인 정비하세요, 이제. 잘 시간 아닙니다. 개인 정비를 하시라고요. 양치도 하시고 눈에 뭐 들어갔어? 일로 와봐. 눈에. 양치도 하시고요. 응? 응? 양치도 하고 고양이 세수도 하고, 응? 그러고 자야지. 복선이 여의빙어 먹었는데? 아니, 먹었다고 말한 거야. 개인 정비하고 자 이제. 세수도 하고. 고양이들은 알아서 세수하더만 복선아. 세수해봐 너도. 자는 게 어딨어. 양치도 안 하고. 자는 건 안 돼. 양치하고 자야지. 정리해 그럼 이제. 개인정리 시간은 장난감도 정리하는 거야. 인형 갖고 와. 인형. 인형 갖고 오세요. 정신 차리고. 인형이 거기 있어? 어디 있어? 여기 넣어. 응. 축구공도. 축구공. 축구공도 갖고 와. 축구공. 정신 차려. 축구공. 너 축구공 무거워서 안 갖고 오는 거야 혹시? 갖고 와. 일로 여기 넣어. 응, 넣어 빨리. 응. <laughs> 넣으라고. 여기도 갖고 와 빨리. 줘. <laughs> 한라봉도 갖고 와. 한라봉 어딨어? 한라봉. 한라봉도 넣고. 그 다음에 뭐 있지? 복어 갖고 와. 복어. 복어, 복어 어딨지? 복어, 복어, 복어. 응? 다람쥐도 갖고 오세요. 다람쥐, 다람쥐. 그 다음에 파인애플, 파인애플 어딨어? 응. 당근, 당근 넣어주세요. 당근. 당근. 우와, 당근 주세요. 응. 당근도 갖고 오고. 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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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이. 딸랑이 줘야지. 엄마 저 멀리 갔어. 딸랑이, 딸랑이. 여기다 넣어. 응. 정리 끝. 복선아, 장사 엄청 많지? 좀 버릴까? 버려버릴까?
버리지 마. 안 버릴게. 미안해. 안 버릴게. 장난감 정리 다 했지? 그럼 이제 개인 정비를 다 했어. 이제 양치만 하면 돼. 양치 어딨어, 양치? 양치하자. 아빠한테 시켜달라 할까? 양치 이제 혼자 해야 되지 않을까? 다 컸잖아. 5살은 원래 혼자 하는 거야. 양치. <laughs> 이제 자. 이거 봐, 이거 봐봐. 고기 많이 먹어가지고 너. 응? 일로 와. 일로 와봐. 와봐, 일로. 와봐봐. 엎드려봐. 복선이 너 꼬리 자랑 좀 하자. 복선이 꼬리 요즘 엄청 이쁘지? 일로 와봐. 와봐. 일로 와봐. 봐봐. 복선이 꼬리 봐봐, 꼬리. 복선이 꼬리. 뭐해 너 혼자? 땅굴 파. 그러면 땅굴 파. <laughs> 우와, 잘한다. 잘해, 잘해, 잘해. 땅굴을 잘 파네. 우와. 땅굴 파! 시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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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더 파! 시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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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잘 파. 우와, 잘 파. 어이구, 잘 파. 어이구, 잘 파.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또 파, 또 파, 또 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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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다시 파. 시작. 우와, 우와, 우와. 땅굴 파세요. 땅굴 파세요. 땅굴 파세요. 어이구, 땅굴 잘 파. 땅굴을 잘 파. 땅굴을 잘 파. 일로 와, 일로 와. 땅굴을 잘 파, 복선이는. 이제 그만 파.
이제 양치하고 자자. 잘 자 해. 잘 자. 나는 잔다 해, 복선아. 나는 잔다. 나는 잔다 해, 복선아. 땅굴 파 시작. 더 파, 더 파. 그러면 땅굴 파, 땅굴 파, 땅굴 파. 파다 보면 뭐가 나오겠지. 파, 파봐, 파봐. 또 파라, 파라. 땅굴 파, 땅굴 파. 아, 진짜 네가 파놓고 다시 땅굴 파, 땅굴 파, 땅굴 파. 오, 잘해, 오, 잘해, 오, 잘해. 파다 보면 뭐가 나오겠지? 파봐. 이야. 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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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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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열심히 파, 파, 파. 어머, 어머, 어머. 안녕 해 이제. 복선이 잡니다 해. 얘한테 뽀뽀해. 뽀뽀. 뽀뽀해줘. 뽀뽀 여기. 아, 엄마 뽀뽀 말고. <laughs> 카메라에 뽀뽀. 어이구 뽀뽀 잘해. 다시 뽀뽀. 어이구 뽀뽀 잘해. 뽀뽀. 어이구 뽀뽀 잘해. 안녕 잘 자 해 이제. 복선이 잡니다. 통통이 잡니다. 우리 통통이. 또 만나요 해. 또 만나요.